아 근데 삼쿠아 없는 삼쿠아 파티인데?
마르시를 픽해. 마르시를 픽해.
픽해, 다 픽해, 다 마르시 올려놔. 광크래. 좋았어.
오, 됐어, 됐어.
훌륭해, 훌륭해.
오, 가져왔어.
한코아님네 파티야? 뒤졌어.
치킨 안 줄 것 같아. 아, 치킨 줄 것 같아. 아비스. 어, 뭐야, 저게.
앵미야.
야, 저거를 세이브 하시네? 나이스 샷! 사실 이 게임은 마르스를 픽한 쪽이 이긴 게 아닐까요?
다시 갔다 옴. 만화 없대. 만화 안 됨. 만화 안 됨.
가자, 가자, 가자. 뛰어, 뛰어, 뛰어. 사 초.
용.
내가 잘못했다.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 흑마궁 찰 때까지만 어떻게 버텨봐.
이 새끼 진짜임.
나도 만화 채워야 돼.
흑마 오면 다시 싸우겠지.
응.
어, 환청 환청이 몰려.
뭐지 이 새끼?
아, 내가 내가 오버했다, 씨발.
아니 아니 왜 왜
안 들킬 거라고
들킬라고
아니.
생각하고 박았나 본데.
했는데 왜 왜?
야, 이거 다 빠질 수 있어?
아니, 곧 오는 거 아니었어? 곧 오는 거 아니었어? 그래갖고 난,
아니 흑마 공 빼자 빼자
아니 빼자 우리.
아, 아깝다.
말이었잖아.
미니맵을 보고 생각을 해봐. 맞고 사타닉 사타닉이라 나 그리고 마르시 상대로는 나 버플도 되게 좋아해.
어비셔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야 진짜야?
어 좋으냐.
예.
이번 판 무조건 이기자.
맞아.
아, 이것도 저쪽 바, 저기 가서 채팅 치면은 바로 밴 먹는데. <laughs>
군인 정신 아직 안 죽었지.
이게 그 슬롯 값이 비쌉니다 여러분. 슬롯 값이 아 정말
인정 못해.
인정 못해.
슬롯 값이란 게 있잖아요.
멸공 폭진.
멸공폭진.
못 가, 이 새끼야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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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나 딜 끝나.
아, mana가 없어. 다 탔어. 한창한테 사기당한다. 한창 게임 망했다.
아이고, 내가 죽어서.
뭐야! 아니, 이거 뭐야!
아,
뭐야?
날려!
아니, 근데 저거는 아니. <laughs>
아 내가 좋아했어. <clears throat> 이건 약간 망했는데. 안 망했나? <clears throat> 이건 진짜 불킹이야. 어, 그래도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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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르스틸 안 나와. 야, 이제 건물 쳐, 건물 쳐. 영퍼 잡고 탑레 밀어도 되고. 조심해라. 크로나 아까 안 썼지?
났어.
그 Q, Q 안 써요?
좆됐는데 찐이 맞는데?
진짜 말도 안 돼.
죽냐?
태보 너무 잘했어. 태보가 고수였으면 좋겠다.
이거 솔직히 패기에 흑마픽을 의심했던 나의 잘못이다. 사실 흑마픽은 성공적이었던 거 아닐까?
어딜 하수가 고수의 파티 초대를 거절해서 거절을 하느냐?
<laughs> 아니, 아니 보이스 해달라고 왜 그걸 텍스트로 치는 거야, 미친놈아. 강하다.